아, 오늘은 어, 무릉계곡 두타산에 왔습니다. 강원도 삼척에 있는 거고, 자, 지금은 이제 우리가 여기 무릉계곡 여기 관리사무소에 차를 댔고, 이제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베틀바위고, 약간 뒤로 가요. 너무 부담스럽잖아. 현 위치가 여기서 이어서 바로 올라가도 일출이 보이고 하면 좋은데 해가 뒤에서 뜨기 때문에 어차피 일출과는 별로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좀 밝아져야 더 잘 보인다는 글을 봐서 저희는 이렇게 요리 가서 이렇게 두타산성 지나서 요렇게까지 가서 베틀바위 이제 한 점심때나 지나서 잘 보고 이렇게 내려올 계획입니다. 여가 아버지 베틀바위가 하여튼 몇십 년 만에 개방된 곳이래.
어,
계속 미개방이다가. 초입에 있는 계곡 다리를 지나면 신성교입니다. 바로 갈래길이 나옵니다. 저희는 좌측으로 가면 베틀바위 바로 갈 수 있는데 바로 안 가고 오른쪽으로 둘러서 갈 계획입니다. 김흥도 아저씨가 옛날에 이걸 이 모습을 보고 그렸다고 합니다. 그 모습이 어떨지. 아버지 어떤가요? 김흥도 아저씨의 가 느꼈던 감정이 느껴지십니까?
어, 보기 좋. 어, 그래, 보기 좋네. <laughs> 옛날에 김홍도 씨가 그랬다는 지역을 보니까 아름답지.
야, 아, 여가 절이네요, 아버지.
어, 그래, 저리 있더라.
열을 만들 때, 창건할 때 용을 타고 왔다잖아. 십이지신들이 지키고 있다. 야, 진짜 절 멋있네 저기.
본, 본종.
와, 종이 왜 이렇게 크냐?
부처님이 볼 때 이마에 그 지금 다이아몬드가 이제 붙여놓잖아. 반짝반짝 하는 거.
다이아몬드? 예.
그런 거를 나 관심 있게 본다.
왜?
기분이 좋아. 이거 딱 보고 나면.
반짝이는 거?
기분이 좋아. 부처님하고 나하고 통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감로수, 이 달감자거든.
예.
물이 달다 좋다는 뜻이 쉽게 말하면. 이거 물 한 잔 먹어 보자.
달아요.
아, 뭘만해.
여기 이제 가는 길에 나오는 다리인데 제가 좋아하는 집채만한 바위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큰 소나무와 함께 어우러져 있는 집채만한 바위. 아버지 사람 크기가 저만한데 옆에 있는 바위가 이만하게 큽니다. 눈으로 봐야 이게 아름다움이 느껴지는데 카메라로는 참 담을 수 없겠지만 물소리와 이제 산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산소, 정기, 암벽에서 자라는 소나무, 정말 예술이 따로 없습니다.
장군바위. 직장에서의 승진과 성공. 아, 하, 이 봐봐요, 아버지. 요거는 옆모습인데 지금 카메라 봐봐요.
응.
이거 눈, 눈 같아, 이게. 눈, 코, 맞죠? 이건 병풍바위. 남성의 기상을 표현한다. 용추폭포에 가보겠습니다. 쌍폭포네. 두 개 있다 해서 쌍폭포인가 봐. 그리고 귀중품도 안 가져오고 사실.
그래.
가져와봐야 휴대폰이지 뭐.
그 산에 지가 좋아서 다니는 사람 같다.
그렇죠.
이런 거.
용추폭포입니까?
어.
수심이 십 미터래.
저,
수심이 십 미터라고? 와. 저희는 지금 아름다운 용추폭포 산찍이 좋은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엄청 고바이다. 야, 지금 저 그림처럼 보이는 저기 기암 절벽, 저기 계단이 보이는데 절로 이제 우리가 걸어가게 됩니다. 저가 마천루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아빠! 거기 좋아?
신선, 신선이 사는 데다, 이런 데가. 이런 데가 신선 사는 데야.
어?
발가락이 저기 하나, 둘, 셋, 넷.
어, 진짜네.
그래도 저기 발바닥 발이래.
그래.
와, 진짜 참. 이런 데가 어디 살아야 되는데, 이거. 이게 로또 못 뜨거니 빨리 돼야 이런 데 내가 살 건데.
왜 이런 데 살고 싶어요?
나는 이런 데 살고 싶어, 진짜. 그냥.
왜?
어, 그, 산이, 그, 이, 이 돌이 많고 이런 데가 좋아, 그냥. 그래, 이거 사고 싶지.
자연.
그래.
야, 저는 동굴 입구 같다. 어떻게 생긴 게.
동, 동굴이가.
동굴 같다, 그지?
동굴이 아이가 동굴이가. 한번 봤다리 다 덮인 한 육십 퍼센트 있는 것 같지만.
이제 용추폭포를 지나서 마천루 가는 길입니다. 이제 엄청난 고바위가 시작됩니다. 아, 좋다. 저는 지금 용추폭포, 쌍폭포를 지나서 하늘의 끝, 하늘 닿는 끝, 마천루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천루를 맞이하러 가보겠습니다.
휴. 와,
여기 한번 찍어야 되겠다, 나도. 아이씨, 휴대폰 약이 없다, 이거. 여기, 여기 진짜 멋진데.
이렇게 산에 오시면 훌훌 벗게 됩니다. 땀이 나니까. 와.
어이구, 니는 네 가지를 입었나?
좋은 사람과 좋은 자리에서 맛있는 과일, 이게 행복입니다. 산에서 먹으니 더 맛있죠, 아버지?
음, 맛있는 과일 밀감입니다. 오, 오, 와, 돌 봐라, 위에. 아, 참 희한하네.
저게 뚜꺼이 봐요. 정말 멋있다. 부이계곡. 여기가 마천루야, 마천루. 뭐
사백칠십 밖에 안 되네.
해발고도
어.
빌딩 숲처럼 암릉과 기암절경. 지금 제가 이제 걷고 있는 곳은 마천루라는 곳인데, 옆에 기암괴석들이 그런 곳을 딱 지나면서 꾸불꾸불하고 오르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해서 공룡능선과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이 나무들에, 이 나무들이 막 이렇게 돌을 받치고 있잖아요. 위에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이 바위가 지금 금이 쫙 가면서 비가 오고 얼었다가 녹았다가 바위들이 팽창 수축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짜게지고 모래가 되고 바위가 되고 모래가 되고 흙이 되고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아.
자연은 정말 위대합니다. 와, 요 밑에도 봐라. 사람들 받쳐놓은 거 봐, 아빠.
아,
이건 내려앉지 마라 이건가 봐. 야, 이것도 기가 막힌 데가 많네.
이거 굴이다, 이.
와, 어떻게 이건 진짜 사람이 뭐 기계를 갖고 와서 깎, 깎을 수도 없는 구조인데, 깎을 수도 없는 곳인데.
야, 멋지다, 여기.
아빠, 여는 협곡이라 해가 안 드는 곳이라서 진짜 정글 같다.
응.
와, 길도 막 돌들이 많이 깨져 있어서 이런 길이고. 야, 멋있다. 요런데 명상하다가 아빠 잠들면은 그래 진짜 땅 떨어, 떨어 그럴 수가 있는 거야. 혹시나 햇볕이 딱 아빠를 비춰주네.
근데, 성아, 위험한데 니 잠이 오겠나? 니는 위험한데 가고 싶지도 않은데, 위험한데 잠이 오겠나?
<laughs> 그렇지.
<laughs>
드디어 첫 해를 만났다. 와, 열한 시지 지금.
어, 그래. 어, 야, 멋지다, 이.
등산한 지 네 시간 만에 첫 해를 봅니다.
아버지와 저는 두타산성과 수도골 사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마천루 전망대를 지나서 한 사오십 분가량 산 완전 능선이 아닌 약간 밑부분 팔 부 능선을 한 1시간 가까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있는 이 뒤쪽, 이 뒤쪽 뒤로의 경치는 알 수가 없고, 이제 우리가 걸어왔던 삼화사 지나서 용추계곡, 쌍폭포, 그 협곡만 보입니다. 지금 이제 쭉 걸어가면 이제 우리가 볼 수 없었던 반대쪽 풍경은 어떨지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지금 밀치 이빨이 안 눌려갖고.
음, 맛있네. 먹지마 그럼. 두타산 정상부와 베틀바위 전망대 가는 갈림길을 지나면 깔딱고개가 나오는데 한 십 분가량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거짓말처럼 능선이 나오고 죽이는 풍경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저 그런 풍경입니다. 어디로 가야 돼요? 능선에 올라오니 삼척 앞바다가 보입니다. 조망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여는 여념없는 그냥 일반적인 산이네. 요 뒤로는. 여기 보면은 미륵바위. 미륵바위는 뭐 생각보다 별로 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좌측 매표소라고 써있는 방향으로 가야 베틀바위가 나온다. 저리 가야 베틀바위가 나온다. 멋있는 게 있어요.
어, 요거 밑에 요 한번 봐보래.
밑에를
요, 요 서갖고, 요 서갖고.
우차.
그래, 그거 서갖고. 자, 이리 주고, 지팡이 이리 주고.
어, 이거 진짜 약간 이건 또 공룡능선이랑 비슷한 느낌이네.
그 밑에 가물가물하잖아. 와이고, 이거 완전 급경사다, 여기도.
와, 이거 진짜. 이거 길, 길이 험해서 사람들이 막 포기를 많이 하겠구나. 와, 저 사람이 있네. 와, 무서워라. 저 위가 미륵바위. 아, 드디어 베틀바위 전망대. 여기가 바로 베틀바위입니다. 그 유명한 베틀바위.
그 뭐, 나무, 나무를 왜.
아, 여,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화면이 잘 나와요.
음.
와, 저, 저, 사, 저리 걸어 내려오는구나. 올라오는구나. 베틀바위 밑부분에 저기 걸어오는 데가 있잖아.
저거 봐.
아, 저 사람, 저, 저 위에 저 사람 아니야?
사람이 어딨어? 와, 저 손 들었구나. 저거 미륵바위야. 와, 저 사람 진짜 겁도 없네. 진짜 장각인가 가면 이런 분위기겠지? 이런 느낌이겠지?
똑같아, 여기. 이게 좀 많이 이게 숫자가.
네. 이게 영상에는 이게 잘 안 잡히는데 엄청난 고바위입니다. 이 엄청난 고바위를 지나면 베틀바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전망대가 나오는 겁니다. 좋은 글귀입니다. 오늘은 나를 낮추는 하루 되세요. 저 우리 차 두는데 맞지? 드디어 출발했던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로 가서 마천루 여가 포인트예요. 여를 꼭 가야 돼. 여는 길이 초입길이 엄청 좋은데 요리 가면 무척 고바위입니다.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 자, 이제 오늘 등산이 끝났습니다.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가서 삼화사, 삼화사 방향으로 가서 마천루부터 시작하는 코스로 가길 추천드립니다. 왼쪽 바로 베틀바위로 가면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서 가다가 포기할 확률이 있습니다. 참, 그리고 오늘 총 산행 시간은 아침 일곱 시쯤에 시작해서 오후 한 시쯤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래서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우리는 또 절에 가서 시간도 보내고 했기 때문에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